네, 따을 건 아니에요. 따서 볼륨이 그렇게 나오지는 않아요. 따은 느낌의 흐름을 가지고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이 스타일은 뒤에 토대를 우리가 이제 머리를 한다 그러면 뒷토대, 앞토대 이렇게 가잖아요. 뒷토대, 앞토대 이제 반을 나눠서 같이 갈 거예요. 같이. 그래서 약간 귀여운 어떤 그런 느낌도 있고 컬링의 느낌을 이제 뒤통수의 어떤 느낌들과 같이 연출할 수 있게끔 흐름을 좀 잡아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걸리면 안 돼. 이거 조금 뒤로 빼고. 오케이. 자, 기본 컬링 들어가 있는 상태, 세팅 컬이죠. 네, 세팅 컬 라인 들어가 있고요. nape 쪽의 흐름은 이제 같이 앞머리가 뒤쪽으로 넘어오면서 downer 포인트를 가져가셔야 되시기 때문에 앞머리를 뺀 nape 라인은 컬링 정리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머리를 뒤로 하나로 묶는 포니테일이죠. 포니테일 혹은 쪽머리, 그냥 쫙 묶는 거. 이제 그런 거 빼고는 이 nape 쪽에 기본 컬링 정리를 항상 하고 들어갑니다. 저는. 그래서 세팅 자체도 말았을 때 그 컬링이 물론 아이롱 가지고서는 하시기는 아이고 미안. <laughs> 하겠지만 찔러버렸어요. 꼬리수. <laughs> 앞머리를 빼고 ear point와 ear point를 연결한 top선도 빼고 짠, 밑에 쪽에 백 포인트 아래쪽으로 잡히는 모발을 미리 결 정리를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저는 여기 세팅도 이렇게 뒤집어 맙니다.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뭐 가운데는 말아도 되고 기본으로 말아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nape 쪽에 섹션 parting을 한 2cm 정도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요. 사이드 쪽에 라인의 컬링은 조금 먼저 말아놓도록 할게요. 제가 쓴 아이롱 크리에이트 거고요. 뭐 라운드 아이롱을 쓰셔도 되고 삼각 아이롱을 쓰셔도 되고. 삼각이 힘이 셀까요? 라운드가 힘이 셀까요? 네, 써보신 분들은 삼각의 매력에 푹 빠지셔서. 네. 자, 처음 써보신 분한테 저는 삼각 쓰라고 절대로 얘기 안 합니다. 이거 자국이 정말, 정말 선이 생기듯이 다 잡혀버려요. 그래서 얘는 손 아구에서 얘를 잡아주는 이 텐션이 충분히 숙달이 되셔야 돼요. 충분히. 그래서 라운드 아이롱을 한 2년 쓰셔야 그 다음 삼각으로 넘어왔을 때 똑같이 잡히는데, 문제는 각이 있으니까 힘을 라운드 아이롱으로 한 바퀴 돌리는 텐션, 그 다음에 삼각으로 한 바퀴 돌리는 텐션이 반밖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좀 덜 힘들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아이롱이 이제 삼각이 가끔 고장이 나서 보내죠. 이제 그러면 이제 라운드 써야 되잖아요, 저도. 그럼 얘가 한 바퀴 돌리려면 겁나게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막 욱신거리게 아플 정도로. 그래서 아, 맞구나. 내가 몸이 벌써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2년 정도 충분히 아이롱을 쓰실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저 수업할 때 선생님들한테도 삼각 바꾸라고 제가 막 얘기해요. 이거 한참 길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같이 쓰셔야 돼요. 라운드랑 삼각이랑. 그리고 삼각 어느 정도 길들여지잖아요. 그러면 하나 다시 빼갖고 또 길들이셔야 돼요. 두 개를. 그래서 하나 AS 보내고 하나 쓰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써야지 죽어라 몇 년 동안 하나만 쓰시면 <laughs> 얘도 이가 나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교체를 하실 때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리지. 그래서 두 개를 놓고 쓰시고, 그 다음에 헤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그래도 기구 사용이 좀 익숙하신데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메이크업 화장품 하나 떨어지면 노발대발 난리가 나면서 아이롱 막 갖다가 쑤셔 넣고 막 떨어뜨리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이거 한번 떨어뜨리면 이 새가 떠요. 얘랑 판이랑 새가 떠요. 그래서 아이롱 하시면서 머리카락 여기 끼우시는 분 많이 떨어뜨리신 거예요. <laughs> 새가 떠요. 벌어져요. 떨어뜨리시면 안 돼요, 함부로. 그 다음에 이거 메이크업 트레이 쓰시죠? 이 트레이 옆에 저 드라이기 옆에 구멍 있죠? 거기다 이거 꽂으시면 안 돼요? 이 꽂는다, 저거 드라이 롤 꽂는 데예요. 너무 무식하지 않아요? 저도 그래서 저기다가 옛날에 막 꽂아서 썼거든요. 근데 이 날이 어떻게 돼? 저 쇠에 부딪혀가지고 다 나가는 거야. 그래서 제가 <laughs> 내가 왜 이렇게 무식할까? <laughs> 나도 누가 나한테 가르쳐주지 않았어가지고 아, 저기 꽂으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저기를 동그랗게 종이를 다 붙여서 막아버렸어요. 나는 안 꽂아도 우리 또 직원들도 이렇게 꽂고 그래가지고 저기 다 막아버렸어요. 솜 넣어가지고 그냥 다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다이에다가 올려놓고 쓰시는 거예요. 아셨죠? 이거 길들이는 게 얼마나 힘든데 이거를 저 쇠구멍에다 집어넣어가지고 그냥 꺼낼 때마다 바글바글 소리 나잖아요. 쇠 긁히는 소리. 네. <laughs> 이것도 뭐 얼마 안 비쌌지만 헤어 고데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막 20만 원, 30만 원, 막 40만 원 이러니까 비싼 거 쓰시는 분들은 관리를 더 잘합시다. 자, nape 쪽이요. 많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안쪽에 모발, 뿌리 쪽 모발 한 두 파트 정도만 가지고 오셔서요. 대신에 주의할 건 뭐냐면 두피에서 여기 두피요. 여기서 회전. 이렇게. 그리고 내려와요. 네. 그래서 컬링을 nape 쪽으로요. 한 두 파트 정도는 조금 강하게. 여기도 사이드 nape 쪽을 조금 더 잡아주기 위해서 핀셋을 좀 꽂아 놓고요. 여기 뿌리가 약간 떠있죠. 밀려있죠. 뿌리에서. 그래서 조금 가까이 집어넣으시고 회전하시고 그 다음 빼주는 거예요. 한 바퀴 최대한 굴릴 수 있는 양으로 케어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nape 쪽에 두 섹션 정도의 라인은 컬링 정리를 항상 하고 들어갑니다. nape 컬링이 조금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앞머리에서 잡아주시는 라인을 조금 컬감으로 좀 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라인이 잡혀있는 상태예요. 자, 요때 요 앞머리에 이제 top선에서 같이 연결되는 선으로요. 이 뒤통수의 토대가 어떻게 나눠지냐면 옆가르마가 갈라진 포인트를 기점으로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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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 섹션으로 쭉 나눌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완성이 되게끔 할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숱이 너무 없으시면 보일지도 몰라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숱보다도 토대를 약간 뿌리를 잡아놓게끔 작업을 하시면 얘가 약간 이렇게 떠 있겠죠. 그래서 뒤통수는 컬 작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ear to ear 라인에서 밑선에서는 nape만 잡아주시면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한 단씩 한 단씩 두상을 떠주시면서 이 뿌리 쪽 라인을요, 조금 과감하게 컬링을 뿌리를 약간 드러내듯이 세워주는 거지. 일단은 뿌리부터 컬링 많이 잡으시지 마시고 뿌리만 들어주세요. 들어. 한 3cm 들어 들어. 그래서 얘가 약간 이렇게 떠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지. 이렇게만 잡으시면 이제 이렇게 컬링이 약간의 볼륨감으로 잡히고요. 얘 약간의 결을 만들어내시려면 여기서 한 바퀴를 회전을 하고 아까 우리 오전에 하셨던 분들 똑같이 그냥 한 3cm 잡아 당기시면 나와요. 그래서 뿌리가 살짝 들려있게끔 텐션만 들어가 있게끔 top의 가운데 라인만 잡으세요. 사이드 옆 라인까지 너무 과하게 잡으시면 너무 많이 들떠가지고 여기가 튀어나올지도 몰라요. 그래서 모발의 가운데 쪽만 가지고 오시면 반을 나눠준다 생각하고 왼쪽 오른쪽에 컬링을 살짝 잡아봐요. 그래서 뿌리를 잡으시면서 회전하셔서 그냥 조금만 잡아당기고 나오세요. 이게 뽀글 그냥 그러면 돼. 그냥 그러거나 말거나 그냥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많이 잡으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뒤쪽에 parting 자체가 지그재그 지그재그 나와 있는 parting이에요. 그냥 뿌리가 나오시면 자연스럽게 지절로 그냥 지네들끼리 겹쳐지면 되는 거야. 연출할 때. 그래서 내추럴이 참 재밌어요. 어려우면서도 뭔가 이거의 어떤 매력에 빠지면 굉장히 재밌죠. 스타일링 자체가. 근데 머리를 너무 대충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대충 나오게 보이게 하는 거지 아무것도 모르고 대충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안 늘어요. 아셨죠? 그래서 뿌리 쪽이요. 잡아 당기셔서 그냥 나오세요. 살짝 웨이브 뽀글뽀글 거리는 어떤 흐름만 있게끔 약간 이제 파마 좀 이상하게 나온 것처럼 그런 느낌? 머리 깎고서 풀렀을 때 파마 살짝 말려놓은 듯한 그런 흐름만 있게끔요. 모발 살짝 들어놓고 이 소말머리만 작업하는 거고요. 겉단도 역시 마찬가지로 컬링을 뿌리를 잡으시면서 결을 조금 더 내도록 할게요. 그때는 이제 아이롱을 이용을 하셔서 모발선을 좀 잡아놔야 되겠죠. 여기도 가운데요. 파팅 부담스러우시면 조금 짧게 뜨세요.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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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살리고 컬링도 살짝 방향만 보내셔서 나오시게끔. 그러면 뿌리는 나오고 나머지 머리는 다 늘어져 버려요. 그래서 턱 쪽에 뿌리만 뿌리만 살려놓으셔도 괜찮아요. 세팅 잘 마셨으면. 세팅 잘 마면 결 나오죠? 그래서 흐름만 잡아주시도록. top은 뿌리 라인 그대로 괜찮으니까 그냥 그대로 들어가고요. 그러면 아이롱 역시 마찬가지로 요거는 아까 5에 25호 가지고 조금 굵게 썼는데 얘는 20호. 조금 작아요. 작은 모발 컬링 흐름 있으니까요. 얘를 가지고 트위스트를 잡으셔도 좋고 아니면 기본 그냥 나 뿌리 라인 잡았으니까 컬링만 이렇게 가지고 오셔도 좋아요. 약간 굵게 나오죠? 이렇게. 근데 요즘에 이제 약간 유행하는 웨이브가 뭐냐면 이게 되게 이렇게 <laughs> 하지원 웨이브라고도 하기도 하고 얼마 전에 하지원 머리 되게 허리까지 와가지고 웨이브 되게 굵게 치고 나왔잖아요. 제가 아까 오전에 했던 웨이브가 38호 가지고 그렇게 잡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아이롱에 말려버리면 그냥 빼글빼글 이렇게 라인이 잡히는데 회전을 하실 때, 모발을 회전을 하실 때 뿌리는 살짝 잡아놓고, 아까 이렇게 했잖아요. 뿌리는 잡아놓고 밑에 여기 끝나신 선에서부터 머리를 이렇게 말아요. 이렇게 아웃으로 마는 거지. 뿌리는 들여서 말고 나머지는 꼬랑지를 이렇게 말아주고 이렇게 풀면서 빼는 거예요. 이 잡아당기고 풀면서 이렇게 빼는 거야. 그럼 얘가 찝혀있는 선이 내가 잡아 당겼을 때 약간 늘어지게 나와. 그러니까 얘 동그랗게 나왔던 라인보다는요, 그 컬의 공간이 좁아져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굴리면서 빼주셔야 돼요. 하실 때. 여기도 마찬가지. 컬링으로 한 바퀴를 이렇게 잡아놓으면, 그래서 이제 제가 요즘에 드라이 아이롱반 수업을 하고 있는데, 요즘 트렌드는 사실은 되게 다양한 컬링이잖아요. 그 컬감을 조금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는 어떤 업스타일 응용을 하려고 하신다면 사실은 이 드라이 아이롱 자체의 어떤 테크닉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회전을 하시면서 말아놔요. 일단 아까 거기 빠져나오는 데까지는. 그래서 여기서 열감을 주고 빼요. 그리고 이게 늘어지죠. 나왔던 그 공간이 쭈그러든다는 소리야. 그러면서 빼주시고 다시 회전하시면서 컬링은 말아내시듯이 빼주시면 얘가 어떻게 돼? 이게 되게, 되게 얇게 떨어져. 그러면 이게 한번 후 훑어주시면 선 자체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말리는 게 아니라 약간 뻗치게끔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연출하실 때 그런 컬링들의 어떤 느낌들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게끔 뒤통수의 선을 만들어 놓을게요. 자, 그러면 앞머리 라인에서 이제 파팅을 조금 잡아보도록 해요. 옆가르마 라인이니까 크게 뜨세요. 지그재그를 크게 떠줘야 겹치면서 선이 안 보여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크게, 크게 몇 개 뜨시든지 상관없어요. 한 번에 뜨셔서 쭉 나눠줄게요.
완전 잘 땄어. <laughs> 이렇게 그래서 가운데는 좀 가운데로 보내주시고 왼쪽에 모발 핀셋 살짝 잡아주시고, 그럼 내가 컬링을 잡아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볼륨감이 보이는지가 이렇게 잡히죠. 이게 뿌리가 이렇게 뽀글거리잖아요. 그러면 선을 훅 하고 갖고 와서 되게 예뻐요. 연출하실 때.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또 막 으쌰으쌰 하시면서 하시지 마시고 뿌리만 잡으시면서 정말로 대충대충 한다는 그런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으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뒤쪽에 남아있는 컬링은 조금 대로 두시고요. 앞머리 라인의 흐름 갈게요. 얘가 마치 두 개의 라인을 따주는 것 마냥 양쪽에 닦기를 한다는 것 마냥 가져가셔야 돼요. 자, 흐름을 잡으셨을 때 앞머리 섹션이 그대로 아래로 떨어지시도록 두시고요. 얘는 parting선 자체가 굉장히 넓은 거지, 사실은. 앞머리와 뒷머리를 같이 쓰는 거니까. 그러면 두 개가 고정이 되실 때는 어떻게 잡으셔야 되냐면 얘와 얘의 중간 라인에 들어오셔야겠죠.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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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그래서 고정이 들어가시면서 흐름이 연결이 되실 수 있게끔. 자, 밑머리 가장 아랫단 라인이고요. 컬링을 3cm, 섹션 3cm 라인에서 반바퀴 정도 회전하셔서 쭉 가지고 들어오세요. 이 머리는 앞머리 parting과 뒷머리 parting이 나눠지는 게 아니라 앞머리와 뒷머리가 만나요. 그래서 컬링을 잡으실 때 이 앞머리 컬링은 전부 다 아웃 컬링의 라인을 다 잡아놓는 거지. 네. 뒤쪽에서 만들어놨던 컬링이 연결이 되면서 가지고 왔을 때 그 흐름을 핀 고정을 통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양쪽 컬링을 잡을 때는 뒷파트 따로 앞머리 파트가 따로따로 들어가면 양쪽 컬링이 들어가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뒷머리가 앞머리처럼 쓰여지게 돼 있어요. 그 뒷머리 제가 지금 컬 다 했죠? 그럼 다 한 거야. 그럼 앞머리 라인은 앞머리에서만 흐름을 잡아주세요. 뿌리에서 3cm 위치요. 회전하시고 그대로 내려오시고 컬링의 커브선 툴툴툴툴툴툴 털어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짠! 그래서 앞머리의 결 top에서부터 가지고 내려오시면서 뿌리는 한 90도 정도 기본 초각 가져가실 수 있게끔, 우리가 혼주의 어떤 선이라던가 복고풍의 라인을 만드실 때는 3cm 라인에서부터 스타트를 하시면서 top선을 120도로 다 올리겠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흐르게끔 손가락 사이에 살짝 이렇게 결이 갈 수만 있게끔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top선 있죠? 여기 딱 정가운데 라인은 같은 섹션으로 얘네들의 흐름이 다